언제부터 내가 이쪽이었다라고 느끼시게 되신 계기라든지.
아, 이런. 저는 이게 되게 많이 하는 표현인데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런 느낌?
아,
시청자 여러분들 언제부터 말할 수 있게 됐는지 기억 안 나시잖아.
아, 어,
그렇잖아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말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?
이해가 딱 되는 표현이시다.
예. 딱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예.
예,
언제 말을 그랬는데 이제 말을 또 어느 순간에는 아, 내가 영어를 배운다, 한국어를 배운다, 문법을 배운다는 것처럼 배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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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죠.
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자라면서 뭐 남자가 뭐고 여자가 뭐고 배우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아닌데?
그쵸.
아닌데?
난 아닌데, 난 뭐지?
아닌데?
막, 난 뭐지?
맞아요. 맞아. 내가 맞아.
나는 이런 경우가 아닌데, 난 이상한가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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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오, 맞아. 그런 혼란.
오, 맞아, 맞아.
예. 나 이런 거를 뭔가 처음에 저는 당당하게 난 이런 느낌이야 라고 말했을 때 주변 반응이, 에?
맞아!
막 이러면 그때부터는 더, 아, 이거는 얘기하면 안 되는 거구나.
맞아. 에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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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내가 함부로 이렇게 얘기했다가는 뭔가 사람들이 이런 표정을 지는 거 나는 조심해야 되는구나.
오, 맞아, 맞아. 소름, 소름, 진짜.
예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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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진짜 이거.
예,
그래서 조심하게 되는데, 근데 그래도 모르겠는 거야.
예, 예,
근데 내 게이인가?
예, 예.
근데 게이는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근데 그때는 알던 단어가 트랜스라는 단어를 몰랐어요.
그쵸. 어, 예.
뭐지? 뭐지 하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하리수 언니가 처음 등장했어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아, 나랑 비슷하네.
음, 어, 내가 이렇게 지향하게 되는 그런 영역이군요.
응, 응, 그렇죠. 내가 트랜스젠더구나.
음, 트랜스젠더구나.
그래서 이제 알게 된 거죠.
그때 뭐 혼란은 없으셨어요? 딱 알게 됐을 때, 아, 내가 이거다 하는 와중에도 사실 저도 딱 그 하리수 씨 님이 딱 나왔을 때 마음의 동요가 있었는데 한편으로는 그 하리수 씨를 바라보는 또 시선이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또 보면, 왜냐면 전 초등학교 때였는데 친구들이 이제 한참 TV에 많이 나오시니까 얘기하는 게 좀 격한 거예요.
어, 맞아. 동감.
그러면 더 뭔가, 아, 나도 맞는 것 같지만 절대 내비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?
숨겨야겠다. 맞아요. 저도. 저는 고등학교 때니까 그때 이제 학교는 남녀공학이었지만 반은 남자반이었어요.
음, 음, 음,
얼마나 거칠었겠어요, 애들 말이.
그쵸.
뭐 이거잖아요. 가능? 약간 이런단 말이야, <laughs> 애들이.
오오오오오오.
그런 거 보면서 왔다며, 이거 나는 절대 말하면 안 되겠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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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그래서 조심했죠.
아, 아,
근데 이제 그때 제가 좀 놀랬던 게 그 트랜스젠더라는 단어를 알고 나서 처음 들으니까 다 검색을 엄청 했을 거 아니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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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니까 좀 일본 쪽 사이트들이 연결이 되는 거야.
오,
그래서 한국엔 자료가 없고 그거를 이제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봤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이제 어떤 패티시가 있는 분들인데 그때 당시에는 막 저는 이제 남자가 여자 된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좀 이렇게 남자가 여자 옷 입고 이상한 짓 하는 그런 게 많은 거예요.
예. 와, 예, 예. 어, 예. 음, 아, 예.
그래서 이건 아닌데 난.
어, 맞아, 맞아. 예, 예, 예.
근데 그런 것만 나와. 그래서 좀 이게 어떤 그런 거는 일반 남성의 페티시적인 부분이고 나는 정체성적인 부분이다를 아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어요.
음, 음. 아니, 저 아는 분은 사실 본인이 게이라는 사실을 전혀 인지를 못하셨대요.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오고, 뭐, 본인이 이제 그냥 평범하게 그냥 자기는 그런 영역이 아닐 거라 생각을 하셨는데, 딱 군대를 갔다 오고 나니까 갑자기 동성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.
어, 어.
근데 본인이 너무 힘들었던 게 뭐냐면 이제 이성애자 일반 그 분들이 봤을 때 게이는 가죽 바지를 꽉 입을 것 같고 <laughs> 이렇게 뭔지 알죠? 약간 채찍 같은 걸 하나 휘두를 것 같은 예, 막 그런 이미지인데 자기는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되게 혼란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.
Hi boy! 약간 이런 거. 음.
근데 그러다 인터넷 찾아서 처음으로 딱 나왔을 때 아, 이게 다르구나.
어,
약간 그런 또 성향과 그런 취향 영역은 완전 다르구나라는 거를 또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약간 아마 또 게이들도 이런 걸 느끼듯이 트랜스젠더 분들도 또 그 당시에 또 정보가 없잖아요.
어, 맞아요.
그러니까 더 이게 분리가 안 돼 있으니까 혼란하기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맞아요. 그리고 저는 제일 혼란스러운 게 그거였어요.
어,
이제 20살쯤인데 내가 과연 트랜스젠더인가 아니면 여성스러운 게이인가.
어. 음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내가 내 정체성이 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이 미디어에 현혹된 걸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예를 들면은 뭐 그래요, 저 긴 머리 좋아해요. 근데 그냥 머리 기르고 싶은 게이일 수도 있잖아.
음,
내가 남자를 좋아하는 건 맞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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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거 판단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. 그거를 좀 정확히 보려고.
맞아. 왜냐면 사실 딱 진행을 하면 돌아오기 어렵고 솔직히 가볍고 쉬운 길이 아니라 너무나도 어려운 진흙밭길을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한번 내가 잘못된 판단을 했을 때 또 얼마나 또 돌아오기도 힘들고 이러니까 더 그러셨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돌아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
그렇죠, 많더라고요, 또.
그 아니 호르몬을 한 15년을 맞았는데 결혼해서 애를 셋을 낳은 사람이 있어요.
예, 예, 예. 아, 진짜.
그 언니 별명이 정자왕이야.
아니, 전 그런 경우도 주변 친구 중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잠깐 위에만 이렇게 했다가 예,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고 또 나름대로 또 꼭 그런 또 성향이 아니라도 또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그냥 되게 가뭄에 콩나듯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음. 어, 맞아, 맞아.